여러분, 제 수익률 궁금하셨나요? 평소에 제가 영상에서는 제 개인적인 수익에 대해서는 많이 언급하지 않습니다. 그렇게 대단하지도 또 자랑할 부분도 아니고요. 그러다 보니까 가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똔누님은 어느 종목에 투자하시나요? 또 수익률은 얼마나 되시나요? 투자 공부는 따로 하시나요? 아니면 또 어떻게 하시나요? 등의 질문들이 주였습니다. 댓글을 통해서 답변을 드리고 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같은 질문이 많이 올라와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더 구체적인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저는 VO를 메인 비중으로 40%로 잡고요. 나머지는 이 개별 주식과 이 다른 종류의 ETF를 조금씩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2020년 9월 2일 기준으로 제 수익률은 39.9%가 되겠네요. 달러 현금 포함해서 제 증권계좌의 평가금액은 1억 1,900만 원입니다. 뭐 그렇게 놀라운 수익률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처참한 수익률도 아니죠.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의 투자 스타일은 정말로 단순합니다. 이 바로 메인 비중인 VO와 그 외 다른 ETF를 중심으로 이 저만의 룰에 따라서 주기적으로 분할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. 별거 없죠. 이 시장 평균 지수를 위주로 투자하는 저는 평소에 주가창을 자주 들여다보지 않습니다. 거의 안 본다고 보면 됩니다. 오늘 몇 퍼센트가 떨어졌는지 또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. 뉴스에서 뭐라던 크고 작은 소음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하지도 않죠. 저는 그냥 평소에 시간 날 때 제가 좋아하는 투자 서적을 읽거나 요즘은 또 인문학에 빠져서 인문학 책도 많이 읽습니다. 그 외의 시간에는 따로 투자 공부를 시간 내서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어떻게 이렇게 여유를 부릴 수 있을까요? 그간의 경험을 통해 이 투자 방식이 나한테 가장 잘 맞는 투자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또 기업은 망해도 시장은 망하지 않는다는 아주 단순하지만 분명한 원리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도 책을 읽다 보시면 이 투자의 대가들이 공통적으로 무엇을 말하는지에 대해서 깨닫게 되실 겁니다. 일반인 투자자들에게는 인덱스 펀드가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다. 여기까지는 제가 매일 하던 얘기라서 새로울 것도 없으실 거예요. 저는 늘 여러분들에게 ETF 투자를 권하지만 개별 기업 분석에 정말 자신이 있는 분들은 개별 기업에 투자하셔도 좋다고 말씀드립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. 만약 내가 투자를 하는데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시장 평균에 비해 뒤처지고 그 뒤처짐이 몇 년씩이나 지속된다면 본인이 세운 투자 계획에 대해서 다시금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오늘 제가 영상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의 핵심입니다. 결국 내가 주식 공부 한답시고 이 차트 분석을 하고 또 주가창을 들여다보고 이 쏟았던 시간과 노력들이 다 헛수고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이 시간과 노력만 낭비하면 다행이겠지만 더 중요한 건 돈 아니겠습니까? 이 주식 투자는 가상에서 이루어지는 그냥 게임이 아닙니다. 도박도 아니고요. 그런데 가끔 주식에 거창하게 공부한다는 것에 심취한 나머지 주식 투자를 하는 목적을 잊는 경우가 많습니다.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주식 투자의 초고수가 되려는 게 아니라 부자가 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우리의 돈, 우리의 시간, 우리의 인생은 정말 소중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이 투자라는 분야에 있어서 나의 수준과 성향, 또 가능성에 대해서 아주 냉철하게 파악하고, 그리고 나서 나에게 맞는 투자가 뭔지 이 재빠르게 판단을 내리는 사람이 바로 이 주식 투자라는 영역에서 가장 현명한 투자, 이기는 투자를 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주식 투자에 매달려서 나의 온 시간과 노력을 다 쏟아붓는 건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삶에 있어서 우리의 시간은 유한합니다. 그 시간 동안 우리가 주식 투자에만 매달려 있을 수는 없겠죠. 그냥 편하게 시장 평균 지수에 투자를 하고 그 시간에 여러분의 몸에 투자를 할 수도 있겠고요. 여러분의 능력 개발에 투자를 할 수도 있겠고, 여러분의 가정에 좀 더 신경을 쓸 수도 있겠죠. 그렇게 조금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다 보면 또 새로운 재밌는 아이디어도 생길 수도 있으니까 시간을 가치 있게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많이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